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갑자기 또 저녁 때 영상을 또 하냐? 야, 이십사 살, 스물네 살, 스물네 살, 이십사 살 된다. 스물네 살 신입 개발자입니다. 엄청 소소한 후원했어. 아, 갑자기 후원, 뭐, 아침 갑자기 잘 나오고 보니까 뚜루고 와서 보니까는 후원을 했더라고. 그런데 또 사연을 보내주셔서 읽어주고 빨리 답변해줘야지. 아, 숙제 같은 건 그 늘리면 안 돼. 후딱후딱 해야 돼. <laughs> 알지? 안녕하세요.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전문대 컴공 전공으로 이번 연도 이월에 졸업하고 어, 좀 뒹굴거리다 운 좋게 저번 달에 좀 널널한 솔루션 개발해서 유지보수 쪽 신입으로 들어갔습니다. 처음에는 국비 학원을 다니고 취업할까 하다가 교수님이 실무가 실무에 가서 배워라, 그게 더 낫다 해서 취업을 했는데 가보니까 아, 내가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느꼈습니다. 회사에서도 신입이라 기대를 하지 않으셔서 근무 시간에 일 대신 인강으로 스프링 들으며 한 달을 지냈습니다. 그러다가 웹 개발자가 되려면 프론트단을 배워야 한다, 프론트단을 공부하라고 하셔서 요즘 오전에 스프링, 오후엔 자바스크립트 공부 중입니다. 그리고 집에 와서는 자바도 개념도 많이 없는 것 같아서 기초 공부를 다시 뭐냐 하고 있습니다. 개인 공부 시작한 지 일주일 차입니다. 자바 기초 강의들 듣고 난 후 프로젝트 해볼까 하는데 어떤 식으로 해야 할지 늘 감이 안 옵니다. 그리고 회사 입사한 지 고작 한 달밖에 되지 않았지만 제가 너무 모르는 것 같아 좀 자괴감이 듭니다. 꾸준히 공부하다 보면 좋은 개발자가 될 수 있을까요? 현재 공부를 안 한다고 해서 일단 공부하는 습관을 들었을 때 하루에 한 시간 정도, 나중에 더 늘릴 생각입니다. 오, 제가 하고 있는 것 중에 잘못된 게 있을까요? 진짜 회사 다니면서 어영부영 아무것도 모르고 삼 년차가 되고 싶지는 않습니다. 진짜 그런 모습 상상하면 쉬고 싶다가도 그런 한 시간만 하자 하고 책상에 앉아, 앉는데 공부 시간이 너무 부족한가요? 매일매일 한 시간씩 주말에도 너무 많이 하면 금방 지칠까봐 세 시간 정도 할까 합니다. 공부량은 너무 적나요? 너무 나약한가요? 제가 방금 이번 달 월급은 이 주치만 받아서 정규직 전환 후 더 많은 후원하겠습니다. 긴 글 읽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얼마 해야 할지 몰라서. 아이, 아니야. 금액은 중요한 게 아니야. 마음이 오잖아. 금액도 중요해. 응, 고마워. <laughs> 여하튼 어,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여러 사람 공부하는 건 무조건 좋아, 무조건 좋아. 공부는 나쁘다고 할 수 없는데 너가 내가 보는 입장은, 그러니까 내 입장이야, 내 입장. 다른 사람 다르게 얘기해. 공부의 방법 그 있잖아. 왕도는 없고 공부의 방법은, 그러니까 개발자가 되는 방법은 이 길 저 길, 이 길 저 길, 이 길 저 길 이렇게도 개발자 되고 저렇게도 그리고 이 새끼가 맞을 수도 저 새끼가 맞을 수도 막 무한의 방법이 있어. 그치. 그렇다고 뭐 네가 하는 지금 한 시간씩 하는 게 나쁘다는 거는 아닐 수도 있어. 근데 내가 보기엔 아닌 것 같아. 나는 또 정직하게 얘기하잖아. 왜 아닌 거 같냐? 개발자잖아. 아, 나는 그 공부도 중요시하는 사람이 있어. 공부를 중요시해서 기초를 튼튼히 해갖고 뭐 어쩌니 저쩌니 하는데 나는 실무 위주 사람이거든. 저따구로 해갖고는 그 학원 마인드, 학교 마인드야. 저런 거는 실무나 네가 앞으로 발전할 방향성에서 내가 보기엔 별로 안 좋아. 네가 만약에 음, 그 수염이 덥수룩한 그 내가 있자 옛날에 빨간색 이따시만한 거 빨간 책이 이거 아저씨 이런 데 덥수룩하고 이런 사람, 어, 이런 사람이 될 것 같으면, 어, 이런 사람이 될 것 같으면 그 기초 공부해야지. 그 저렇게 한 시간씩 해서는 안 되고 하루 종일 해야지. 근데 내가 보는 방향은 뭐냐면 저따구로 개발하면 안 돼. 그 문구 하나, 아까 그 아까 그 아까 그 포트폴리오 얘기했잖아. 포트폴리오 얘기하는 애한테 뭐라 그랬어? 그거 다 외워야 되나요 이거잖아. 어느 미친놈이 게시판에 있는 소스를 다 외워. 그냥 인터넷에서 유튜브에 찾아서 쓰는 거지. 유튜브에 너는 뭘 찾아야 돼? 문구를 모르는 거야. 자바스크립트 기초가 중요해. 그렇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실무야. 실무는 뭐냐면 이따구로 하면 너가 일 년을 지나도 똑같아. 네가 한 시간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게시판. 왜 게시판이면 게시판이 근간이야. 게시판을 만들면 다 있어. 게시판을 스프링으로 게시판을 만들면 돼. 그 스프링으로 게시판하면 네가 자바스크립트, 제이에스티엘 뭐 이 세상에 싹 다 있어. 게시판 쉽잖아. 쉽게 보이잖아. 그냥 게시판 있는 거 화면이 있는 데서 게시글 넣고 쓰고 끝이잖아. 쓰고 읽고 끝. 뭐 삭제도 있으면 좋고 뭐 delete 더 넣고 싶으면 좋고 뭐 어떨 때는 댓글 달고 뭐 달고 뭐 달고 이러는 거야. 자바스크립트 좋아. 공부하는 거 좋지. 나는 자바스크립트 공부한 지가 굉장히 오래됐어. 오래됐지. 공부를 안 했나? 하도 오래돼가 공부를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어. 근데 어느 순간에 내가 자바스크립트를 하고 있더라고. 근데 내가 자바스크립트 문법 요새 신용으로 뭐 막 그 자바의 문법들이 계속 발전해. 그걸 내가 다 아냐? 몰라. 그리고 뭐 어떻게 하냐면 무슨 기능 자바스크립트 치면 구글에 나와. 그거 어, 어 요렇게 되구나. if문과 for문에 섞어서 뭐 요거 이상한 뭐 그 이상한 함수들 써. 아, 요거 쓰면 요거를 요렇게 만들어 주는구나. 그냥 쓰는 거야. 내가 그 함수를 쓰겠다고 생각한 게 아니라 인터넷에 있으니까 그 함수를 썼더니 그렇게 된다를 하다 보니까 익히는 거야. 하, 뭐라고 설명해야 되냐. 네가 거기 있는 어마어마한 것들 다 공부해? 한 시간씩 공부해? 아, 십 년은 공부해도 그거 다 못해. 그거 하려면 이게 덥수룩한 수염 있는 아저씨들. 그게 뭔 일, 빨간 책이라고 여기 있어. 이렇게 두꺼운 거. 거기 맨 뒷장 보면 이게 아저씨가 이렇게 수염 이렇게 달걀 이러고, 이러고 있어, 이러고. 그런 책이 있어. 그런 책 쓰시는 분들이 있어. 그거는 자바건 자바스크립트 그 책을 보는 순간 개발자로서의 길을 포기하게 돼. 너 같은 애가 그 책을 딱 사서 보잖아. 그 교보문고나 영풍, 영풍문고 있지. 가보면 저 뒤에 그 개발자 뭐 이러면 빨간 책 이런 거 있어. 그 책을 딱 자바부터 모든 language에 대해서 다 있어. 그걸 사서 네가 개발자를 포기하고 싶다 그러면 그 책을 사. 그 책을 첫 장부터 공부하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면 내가 알기로는 대여섯 장 가기 전에 포기할 걸. 대여섯 장 같은 소리 아니야. 열대 장, 알겠다. 열대 장 가면 포기할 거야. 왜 그러면 글이 폰트가 요따시 코딱지만 해. 그 책도 중요하지. 그 책은 옛날엔 중요했어. 옛날에. 지금은 별로 안 중요해. 옛날에는 왜 중요했냐면 옛날에는 인터넷이 잘 안 돼 있고 인터넷 구글 신이 잘 없었어. 그래갖고 뭐냐면 그 내용에 대해서 그 내용에 대해서 심도 있게 찾을 때 뒤에 목차가 있어. 그럼 내가 있는 걸 갖고 예, 아 그런 내용이지 하고 이렇게 찾아가 갖고 그러면 사전, 얘네 사전처럼 썼어. 요새는 사전도 없더라. 우리 아들 보니까 큰아들도 그 잘하더. 나는 어휴, 학생이 사전이 필요하지. 사전이나 하나 사줄까? 사전 사줬는데 애들이 안 써. 핸드폰으로 찾아. 사전 너, 너, 너 때 뭐 지금 좀 내, 일단 내가 너한테 얘기하고 싶은 거는 기사 자격증을 준비해. 기사 자격증은 저렇게 한 시간씩 공부하셔야 돼. 기사 자격증은. 지금 이 학년이니까 어떻게 어떻게 뭐 학점은행제하고 뭐 이렇게 저렇게 하고 해갖고 일 년 이렇게 만들어 갖고는 하면은 내년인가 내후년인가 하여튼 뭐 그 기사 자격증 따게 빨리 기사 자격증을 따는 방법을 연구하고 기사 공부를 하고 실무를 공부해. 실무를. 실무는 네가 실력이 일취월장하고 와 사람들이 오 잘하네. 너 보고 괜히 스프링에 공부해서 앉아서 이거 하잖아. 어, 야 이거 해봐. 이런 소리 나올 수 있으려면 게시판 만들어봐. 게시판이 다 있어. 스프링으로 된 거. 전자정보 프레임워크. 이 회사도 뭔지 몰라 스프링 얘기하는 걸 봐서는 스프링이나 전자정보 프레임워크 써. 그러면 스프링으로 된 게시판을 만들어봐.
어떻게 만들어? 아, 구글에 찾아야지. 구글에. 소스도 무지하게 많아. 그 소스를 찾아. 그래서 하는 방법, 강좌. 와, 강좌도 진짜 많아. 스프링으로 게시판 만들기 강좌 어마어마해. 그리고 유튜버, 유튜버 보고 싶으면 유튜버에도 그 강좌가 어마어마해. 스프링으로 게시판 만들기 하면 그걸 보면서 따라해. 정말 따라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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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그리고 네가 그거 하다 보면 뭐 생각, 어? 요, 여기다가 댓글을 하나 더 달고 싶어. 그럼 그때 생각을 하는 거야. 아, 댓글 달라면 어떻게 해야 되나? 씨알유디에도 댓글 달고, 어, 그럼 디비 여기 이렇게 넣어야 되고, 오고, 어, 화면에 보여주면, 어, 디비전이나 여기 조금 만지고, 그러면 자바스크립트, 어, 요거 이렇게 이렇게 댓글하면 숫자가 카운트 되네? 어, 요거 자바스크립트로 표현할까? 뭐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자바스크립트나 제이에스티엘이나 네가 원하는 뭐, 뭐 frontend view나 뭐 이런 것에 대해서 익숙해지는 거야. 그걸 공부해서 들어가면 학원 마인드고, 실무에 부딪히면 그거는 내 방식이야. 내 방식. 내 이 아저씨 방식이야. 아저씨 방식. 내 다른 사람하고 다르게 얘기할 수도 있어. 그 다른 사람 저번에 아주 그 교, 교수님 비수구미하게 무지하게 학식이 높으신 분은 그랬잖아. 뭐더라? 오늘 한 코딩이 내일 봤을 때 어, 수정하지 않을 정도의 코딩을 짜고 있어. 그분이 얘기할 때는 공부를 많이 한 다음에 공부를 많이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천천히 이렇게 가라 이렇게 하는데, 한국이라는 곳은 그렇게 가는 곳이 아니야. 그거는 한국은 무조건 빨리빨리. 너 같은 신입도 내가 보기에는 이, 삼 개월 안에 벌써 그걸 다 띄고 어 이제 도와주고 그러면 이제 일취월장해주고 그 지금 있는 유지보수에 같이 배를 타게 되잖아. 그러면서 실력이 쭉 느는 거야. 실력은 그렇게 는다고 봐. 한국은 빨리빨리잖아. 그래서 한국에 최적화된 인간이거든. 그러니까 너한테 말하는 한국에 최적화된 인간인 거야. 너 아직 한 시간씩 공부하는 거 내가 내 입장에서 봐, 다른 사람 입장에서 오 괜찮아요. 오 그렇게라도 공부해야죠 그랬지만 내 입장에서 봤을 때 저따구로 하지 마. 네가 그 게시판을 한번 실무로 만들어 보기 시작하잖아. 한 시간이 아니야. 그게 쭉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 있으면 한 삼 일이고 밤새는 것도 봤어. 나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 개발이라는 건 그런 느낌이 있어야 돼. 이게 나는 오늘 한 시간만 공부하자, 두 시간만 공부하자. 게시판 만들어도 오 에러 났네. 요 하나만 잡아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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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이, 삼 일 밤을 샌 거야. 그러면서 아 별것도 아니었어. 아이씨 오타난 거였네. 근데 그러면서 네가 어마어마하게 공부를 하게 되고 나중에 돼서 옆에 이렇게 둘러보면 어떻게 되냐면 내가 옛날부터 얘기하는 거, 질문하는 사람이 아니라 답변하는 사람이 되어 있어. 그렇게 해도 이 실력이 오면 옆에서 질문을 한다?
좀 짬밥인데도 야, 이거 어떻게 했어? 그럼 아, 예, 이렇게 했습니다. 야, 너 이거 잘하네? 야, 그 질문하게 돼. 정말로 잘하는 애들 있으면 나도 그렇게 하면 잘하게 돼. 그렇게 삼 년 차가 되잖아? 그러면 너 연봉은 지금 내가 보기에는 지금 연봉의 몇 배는 뛸 거야. 그러니까 너 지금 나한테 후원한 게 삼 년 지나서 내 얘기대로 뭐 해서 연봉이 진짜 실력 일취월장하고 기사 자격증 따고 기사 자격증. 기사 자격증은 뭐 SI 안 와도 좀 있으면 좋아. 있으면. 그게 은근히 걸림돌이 될 때가 있어. 그러니까 기사 자격증은 SI 오면 부, SI 오면 무조건 해야 되고, 니네 회사가 어디 가든 기사 자격증 무조건 준비해야 되고, 그리고 무조건 그런 식으로 너만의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Language는 거꾸로 생각하면 툴이야. 자바스크립트를 구, 공부해서 게시판을 만드는 게 아니라 게시판을 만들기 위해서 자바스크립트가 필요한 거야. 그래서 자바스크립트 보니까 어, 여기 자바스크립트가 필요하네. 야, 뭐 필요하지? 아, 요거 요거 아이씨, 열 줄밖에 필요 없네, 자바스크립트. 그러면 열 줄만 알면 돼. <laughs> 뭐 스무 줄까지 알 필요 있어. 자바스크립트 서너 개만 알면은 화면 단 다 쓸 거. 그러면 그거만 갖고 화면만 구현하면 돼. 하, 진짜 좋은 얘기인데 뭔 소린지 못 알아듣겠으면 결론은 너만의 프로젝트. 뭐 만들어야지 몰라요. 어, 게시판. 게시판. 나중 되면 게시판에 응용해서 다 나오는 거야. 쇼핑몰이건 뭐건 다 게시판에, 게시판을 변형해서 다 나온 거야. 게시판만 알면 그냥 끝이야. 알았어? 화면단도 게시판만 알면 끝이야. 백엔드 프론트 다 똑같아. 알았죠? 네, 들어가요. 그리고 후원 고마워요. 들어가.